되게 힘든데.
내 탱탱을 갈게.
저 두 명 다 죽여.
뭐라고? 들어오서 달라고? 알았다.
1장 탱 타면 되는 거 아이가?
아,
아, 네, 나 이상
일장탱. 내랑 같이 일장탱.
리사 어디서 공 썼노? 아, 족같네.
리사 죽었는데 내한테.
내 사죽.
당신이 그래.
공막.
유성.
쟤네 빨리 따였다 우리.
아니 렉 봐라 미쳤다.
아니 클립 안 들어가노?
이제 갈게.
미쳤노 이거. 좋았고 타이밍이 너무 좋았다. 원딜 한 명 나와가지고
미아가 자살점.
뒤에 지어넣어가지고 힘들겠다 이거.
빼라 빼라 빼라. 그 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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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. 빼라 빼라.
이모링.
궁 뺐다 나.
나이스.
괜찮아.
공도 빼고 내 목숨도 빼고.
<laughs> 재료 목숨 뺐다.
리얼.
개꿀.
어, 재료 왜 이렇게 세 진짜?
재료 사기캐다. 개수 완전 그냥 개무쌍.
아, 고르기 잘못 골랐다.
얼음.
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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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 니가 중앙 가면
기로즈 어떻게
뺄 수 있네.
뺄 수 있어.
왼쪽.
기로즈 어떻게 달았노?
<laughs> 스크
마들렌. 마들렌 공.
이 초록머리 어디 갔노?
빼라. 아니 원숭이 안 깔아놨다. 맨날 걸어 들어오네.
그렇게 안 멀다.
묶었다. 들어온다. 올라온다 올라온다. 나이스.
데니스 미쳐. 아, 데니스 아니 디아나 미쳤구연.
오늘도 잘 보는데.
스페 없을걸?
어 뺐나.
아까 내 공에 빠졌다 얘가.
어 빼라 빼라. 올라온다 올라온다.
뭐고?
아, 맞다. 마무리.
올라가라 올라가라.
야, 카인. 씨. 아, 나 렉캠 잘못 썼다.
야 레오노 없다. 레오노 없다. 싸우자 싸우자. 레오노 없다.
라드 깨져.
나도 없다.
왜 없는데?
나도 피가 없다.
카루슈.
원딜 두명 땄음. 원딜 두명 땄음.
아우 이거 화면 전환 빡세다. 철상고.
큐를 먹고 온니?
뭐야 이게?
큐를 먹고 온다.
트룹 어려울 것 같은데?
순삭해봐.
될란가?
일로 끌고 온나?
안 내리 뒤로 돌아리.
야, 내 원딜 살아났는데?
아, 저 존나 아까운데.
한 명 없었네?
뺄 수 있나 형?
난 빼지.
길래?
버려야 되는데 이건 뭐?
카인 너무
넣어야지.
그러니까.
어, 먹어.
아, 안 맞았어.
걔한테 내가 잡았다.
나도 간다. 뱅.
디아나 살려.
빼라 빼라. 뺄 수 있나?
아니, 안 돼.
안 되지.
내가 끌려가는데.
빼라 빼라 빼라. 일로 일로.
아싸.
아, 뭐야, 전령 맞네.
뭐야, 이 새끼. 야, 경직이 없냐, 이 새끼. 야, 방패 들고 왜 경직이 없냐?
안돼 안돼 안돼.